자, 녹화 시작하도록 하죠. 이번에 해볼 모드는 레트로 스펙터라는 모드이고요. 이건 이제 챕터 투가 나온 건 아닌데 업데이트 됐다고 해서 가지고 왔고요. 일단 바로 해보도록 하죠. 그럼 플레이게. 평행세계 레트로 마이너스 마이너스군요. 그리고 여기 뭐 어디냐? 여기 무슨 뭐하는 곳이야 여기가? 야, 제 마이너스가 훨씬 더 괜찮은 것 같다. 뭔가 좀 근육질진 것 같다? 일 번보다 마이너스가. 마이너스 모드는 아니야? 그냥 평행세계야? 근데 <laughs> 마이너스 같은 그런 모드 아니야? 생긴 거 보면 아이콘 닮았고. 헬치고는 뭔가 무난? 아, 무난 무난? 그게 막 엄청 어렵진 않네. 일 챕터라, 아니 일 스테이지라 그런가? 그렇겠죠? 첫 번째니까 뭐. 미식축구? 여기가 미식축구 하는 곳이야? 어. 아, 그렇네. 잘 보니까 그렇네. 막 선이 어쩐지 좀 많이 그어져 있더라. 끝났니? 어, 뭐야? <laughs> 쟤 뭐야? 대사 넘기니까 그냥 바로 뒤지네? 공 맞고. 일단 뭔지 모르겠는데, 아, 이게 연출인가? 아, 연출 맞네요. 함주. 오, 뒤에 그 나방도 있네. 만들라는 이 챕터 안 만들고 지금 이거 만들고 있던 거였어? 일 점 오? 어, 뒤에 에나도 있네.
야, 오른쪽 끝에 저 귀신 같은 거 뭐냐? 저 검은색. 저 진짜 불길하게 생겼거든요, 저거? <laughs> 저 뭐지? 기분 나쁜데 저거? 뭔가? 자, 그러면 걸프 왔네. 야, 스피커도 딱 맞춰서 왔네. 어, 그 경기장이랑 똑같이 어울리게. 오. 근데 얘네 하라는 운동을 안 하고 랩 배틀을 하고 있네. <laughs> 관중을 랩 배틀 하는 거 보러 오는 건 아닐, 아닐 텐데. 쉬는 시간인가? 검은색 마리오라고? 저 뒤에 있는 기분 나쁜 게 저게 검은색 마리오야? 그래? 어, 코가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오, 좋아요. 연출 좋네.
Three, two, one, go!
음, 헬 맞나? <laughs> 근데 레트로 스펙터 모드에서 헬이면 엄청 어려울 줄 알았는데 함정 노트가 없어서 그런가? 그렇게 막 엄청 어렵진 않네요. 음. 아니면 뭐 가볍게 만든 워, 모드인가? 가볍게.
내가 말했죠. <laughs> 내가 게임하다가 말이 없어지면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. 어. 어, 저 마리오 진짜 미치겠네. 자꾸 시선이 저쪽으로 가네. 뭔가 그냥 진짜 기분 나쁘다. 아, 나 초록색 왜 뗐니? 아, 좋아요. 오, 이번에 나방이 나왔네요. 치어리더. 우리 걸프는 안 나오니? 걸프야 좀 싸워야지. <laughs> 어, 이번에 걸프가 나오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. 보프 대신. 나방도 나왔는데. 근데 쟤네 장식일 줄 알았는데 쟤도 하네. 오, 야, 근데 그, 어, 야, 좀 떨림이 좀 심하긴 한데. 음. 오, 나쁘지 않아요. 야, 저렇게 큰 동작들을 저렇게 빨리 빠르게 움직인다고?
야, 얘가 이러니까 이 챕터가 더 궁금하긴 하다. 그, 나, 나 오른쪽 시야가 점점 그 희미해지고 있거든요? 어, 저 이거, 저 죽을 수도? 오른쪽 시야가 좀 희미해지고 있다? 어, 틀렸네. 확실히 저 뒤에 있는 도마뱀보다는 예, 쉽네요. 아, 뭐야, 끝났네. 뭐야, 한 번 더 해? 네 곡이야, 총? 아, 둘이 같이 하는구나. 아, 나 뭔가 했네, 순간. <laughs> 멍 때리는가. 가, 급발진이야, 갑자기 이거.
얘는 밤새도록, 아, 하루 종일 랩 배틀을 한 거야? 저 사람들은 본 거고? 대단하네. 경기 끝나고 부르는 건가? 오, 방금 재밌었어. 어우, 야씨, 어렵네.
오, 씨. 이렇게 안 보이지? <laughs> 말 안 할 수밖에 없었어 이번에. <laughs> 예, 집중 좀 했습니다. 끝났지? 아, 끝났네. 아, 좋아요. 왼쪽에 저 걔는 뭐냐? 아, 아, 좋아요. 일단 나가도록 하죠. 자, 이렇게 레트로 스펙터라는 모드를 해봤는데 함정 노트 없으니까 너무 좋네 진짜. 예, 재밌게 했고요. 녹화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. 그럼 잘 자요. 백바.